예, 토요 새벽 성도 여러분, 또 한 주간 참 수고 많으셨습니다. 하나님의 위로와 평강이 우리 모든 토요 새벽 성도 여러분들께 풍성하게 임하여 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오늘 말씀은 미련한 자의 어리석음에 따라 대답하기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언 26장입니다. 잠언 26장은 잠언 10장부터 이어지는 개별 잠언 한 절 한 절 의미를 담은 개별 잠언들이 이어지는 속에서 오늘 본문에서는 규칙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1절부터 12절까지 딱 2절만 빼고는 모두 미련한 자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고요. 2절도 미련한 자의 스토리로 이야기로 되어져 있습니다. 또한 13절부터 16절까지도 게으른 자라는 주제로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종합해서 미련한 자의 주제로 오늘 말씀을 다루게 됩니다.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미련한 자를 통해서 또 어떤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이 오늘 말씀에서 생각해 봐야 될 게 무엇이냐면, 미련한 자는 자신에게나 주변에 그냥 재앙의 일들이 가득하다는 겁니다. 미련한 자 주변은 그냥 재앙입니다. 오늘 1절 말씀을 보시면 미련한 자에게는 영예가 적당하지 아니하니, 영예라는 것은 영광과 명예, 그리고 또 지도자가 되거나 또 높은 직위에서 더 많은 영향력 있는 일을 하게 되는 것이죠. 적당하지 않다고 했습니다. 마치 여름에 눈 오는 것과 추수 때에 비 오는 것 같으니라. 이 자연재앙이 되는 거죠. 여름에 눈이 오면 안 됩니다. 그리고 추수 때에 비가 오면 그냥 망칩니다. 망하는 거죠. 미련한 자가 영예를 가지게 될 때, 영예로운 위치에 올라서게 될 때, 지도자가 될 때 이러한 재앙이 나타난다라고 설명을 합니다. 그 1절이 이렇게 미련한 자의 상태를 보여주고 6절부터 11절까지가 또 미련한 자의 상태, 상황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데요. 중간에 8절을 보면 미련한 자에게 영예를 주는 것은 돌을 물매에 매는 것과 같으니라. 1절과 비슷한 의미입니다. 미련한 자에게 영예를 주는 것은 물매에 돌을 달아서 보내야 되는데 물매 옆에 돌을 달아서 휘 저으면 저을수록 돌리면 돌릴수록 자기가 맞게 되는, 그러니까 미련한 자에게 영예를 주는 것은 자기에게도 안 좋고요, 많은 사람들에게도 그냥 어려움이 끼치게 되는 그런 일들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6절과 10절, 6절에서는 미련한 자 편에 기별하는 것, 심부름꾼을 보내는 것이죠. 기별하는 것은 정말 우둔하고 미련하여서 자기 발을 베어버리고 해를 받음과 같다. 그러니까 심부름하는 것은 아무 소용이 없다, 큰 의미가 없다, 그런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10절에 보면 장인, 아주 순수하게 창작에 열정이 있는, 실력 있는 탁월한 사람이 온갖 것을 만들지라도 그 만드는 것을 관리하고 판매하는 자가 지나가는 행인을 고용하는 것 같은, 미련한 자를 고용하는 것은 지나가는 행인을 고용하는 것 같이 무책임하고 아무런 열의가 없고 서로 도와주지도 못하는 그러한 행위가 된다라고 설명을 합니다. 이 미련한 자라는 것은 무지한 자, 어리석은 자를 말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영적으로는 우둔한 자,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는 자를 가리킵니다. 자기의 생각과 경험대로만 사물을 바라보는 자, 그렇게 해당되는 것이죠. 또한 7절 9절에는 또 비슷한 문구와 연결되어 있는데요. 저는 자의 다리는 힘없이 달렸나니 미련한 자의 입의 잠언도 그러하니라. 미련한 자의 입의 잠언, 잠언이라는 게 우리 교훈, 또 우리에게 주는 훈계, 책망, 아주 우리에게 도움이 되는 여러 가지 속담과 경험과 여러 가지 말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이 하나도 능력이 없는 무능한 그러한 영향력을 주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고 있죠. 9절에 보시면 또 비슷한 말이 나타납니다. 미련한 자의 입의 잠언은 술 취한 자가 손에 든 가시나무 같으니라. 술 취한 자가 자기도 분별을 못하고 있는데 가시나무를 들고 이리저리 휘젓는 거죠. 그러니까 미련한 자가 잠언의 그런 교훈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시기적절하지 못한 때와 상황에 맞지 않게 막 써먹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변에 막 다치고 마음 상하는 일이 발생한다는 거죠. 미련한 자의 상황이 그와 같습니다. 11절에 보면 개가 그 토한 것을 도로 먹는 것 같이 미련한 자는 그것을 거듭 거듭 행하느니라. 잘못을 지적해줘도 고치지 않고, 첫 번째 지적해줘도 다음에 또 틀리고, 다음에 또 똑같은 일로 또 지적당하고 또 헤매고, 그런 자들이 미련한 자의 특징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미련한 자의 특징을 1절에서 11절까지 이렇게 길게 설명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13절부터 16절까지 게으른 자가 나타납니다. 미련한 자의 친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미련한 자의 친한 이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게으른 자는 13절 보십시오. 길에 사자가 있다, 거리에 사자가 있다 하느니라. 여기 보면 재밌는 것이 길에 사자가 있다. 이 사자는 젊은 좀 작은 사자입니다. 젊은 사자. 근데 두 번째, 거리에 사자가 있다. 아주 포악하고 강력한 사자를 말합니다.
여기 보면 게으른 자가 말을 안 하지는 않습니다. 게으른 자가 입은 아주 부지런히 움직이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아마 있을 확률이 거의 없는 길과 거리에는 사자가 거의 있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자기의 상상력으로 사자를 핑계를 대서 아주 허황된 그런 동물을 가져와서 뭐가 있는 것처럼 보이죠. 사자가 있다고 하니까. 근데 자신의 안일과 나태함을 가리는 그런 핑계대는 수단밖에는 되지 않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14절에 문짝이 돌쩌귀를 따라서 도는 것 같이. 돌쩌귀란 게 뭡니까? 이 그 기둥에다가 문설주에다가 그 철 같은 딱 그 철심들을 박아서 이 문짝을 걸어 놓는 것이죠. 돌쩌귀. 그러니까 돌쩌귀와 문짝은 항상 함께 있어서 아무리 문짝을 움직여도 제자리입니다. 제자리. 제자리처럼 게으른 자는 침상에서 도느니라. 14절에 일의 진척이 하나도 되지 않습니다. 게으른 자. 그리고 기본적인 것도 귀찮고 싫어하기 때문에 15절에 보면 게으른 자는 그 손을 그릇에 넣고도 입으로 올리기를 괴로워하느니라. 이게 정말 문제투성인 거죠. 아예 뭘 맡길 수가 없는 거죠. 자기 일도 이렇게 귀찮아하고 싫어한다라고 설명을 합니다. 이런 게으른 자, 미련한 자. 근데 이 게으른 자, 미련한 자보다 더 심각한 자는 무엇이냐면 12절, 16절 다 나타나져 있습니다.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는 자를 보느냐. 12절에 내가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는 자를 보느냐. 그보다 미련한 자에게 오히려 희망이 있느니라. 아무리 미련한 자라도 소망이 있다는 겁니다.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는 자에게는 아예 소망이 있을 수 없다라고 말하고 있고요. 16절에도 게으른 자는 사리에 맞게 대답하는 사람 일곱보다, 7명 완전수죠. 사리에 맞게 대답한다고 했으니까 완전히 옳은 말들, 그런 사람들보다 자기를 더 지혜롭게 여기느니라. 자기를 지혜롭게 여기는 사람들이라고 지금 말을 합니다. 잠언 3장 6절 7절에 보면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그리고 나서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스스로 지혜롭게 여긴다는 것은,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는 것은 악한 일입니다. 그리고 여호와 경외의 반대편에 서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런 미련한 자들을 어떻게 대해야 됩니까? 미련한 자는 미련함대로, 미련한 자의 어리석음대로 그를 대우해줘야 된다라고 설명을 합니다. 먼저 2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 중에서 2절에 보면 까닭 없는 저주는 참새가 떠도는 것과 제비가 날아가는 것 같이 이루어지지 아니하느니라.
미련한 자가 말이 많습니다. 아까도 말했지만 길에 사자가 있다, 거리에 사자가 있다. 근데 그러한 말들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골리앗이 다윗을 마음껏 저주를 했지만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발람 선지자가, 선지자도 아니죠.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게 수밖에 없었던 그 발람, 원래는 거짓 선지자였죠. 발람이 이스라엘을 저주를 했지만 하나님은 저주를 바꾸어서 축복으로 변화를 시킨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미련한 자에게는 3절에는 말에게는 채찍이요 나귀에게는 재갈이요. 채찍과 재갈로 물려서 행동을 제지를 시킬 때가 있고요. 그리고 방향을 교정해서 말과 이 나귀를 움직이게 하는 수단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 것처럼 이 미련한 자는 짐승과 같은 수준으로 지금 말하고 있는 거죠. 막대기밖에 없다. 물리적인 힘으로 쳐줘야 되기만 해서 쳐서 움직이게 할 수밖에 없다라고 지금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치면서 이끌어줘야 된다는 거죠. 자, 그 다음 4절 5절 참 잠언의 묘미를 보여주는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미련한 자의 어리석은 것을 따라 대답하지 말라. 두렵건대 너도 그와 같을까 하노라. 5절 미련한 자에게는 그의 어리석음을 따라 대답하라. 두렵건대 그가 스스로 지혜롭게 여길까 하노라. 처음에는 4절에는 미련한 자의 어리석은 것을 따라 대답하지 말라라고 했다가 5절에는 그의 어리석음을 따라 대답하라 라고 지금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잠언은 이렇게 정말 실생활에 적용한다는 것이 얼마나 많은 상황을 전제하는 것인지 우리에게 알게 하는 것 같습니다. 먼저 일반적인 이 문맥적인 그 상황에서의 해답은 4절입니다. 미련한 자의 어리석은 것을 따라 대답하지 말라. 왜냐하면 미련한 자의 파괴력과 악한 영향력은 너무 큽니다. 너무 커서 상대를 하는 것이 오히려 우리에게는 도움이 하나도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두렵건대 너도 그와 같을까 하노라. 대화를 하는 순간 같은 수준으로 보일 것 같다. 그래서 또 다른 사람들에게도 그렇게 보일까 내가 두렵다라고 지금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러면 5절은 무엇인가? 미련한 자의 어리석음을 따라 대답하라. 이게 무슨 말이죠? 뒷절에 보면 그가 스스로 지혜롭게 여길까 하노라. 이 말씀은 아주 신학적이고도 신앙적인 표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미련한 자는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는 자에 비해서 소망이 있는 자입니다.
우리 여호와 경외라는 주제, 우리 잠언 전체에서 나타나는 그 여호와 경외는 태초에 하나님을 창조주로 섬기고 우리가 피조물이 되어서 그 앞에서 주님의 말씀을 경청하고 하나님을 하나님의 위치로 올려드리는 것이 바로 지혜의 시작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여기서 스스로 지혜롭게 여긴다는 것은 마치 창세기 3장에서 선과 악을 구별하는, 판단하는 지식의 나무의 열매를 스스로 먹었던 그 죄같이 자신이 하나님과 같이 되고 싶은 그 교만에서 비롯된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자에게는 소망이 없다는 것입니다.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는 자, 그 사람은 마지막이라도 그 사람의 수준에 따라서, 어리석음의 수준에 따라서 대답을 해주라, 맞추어서 대답을 하라라고 설명을 합니다. 그래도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는 정도까지 가지 않도록 가르치라, 대응을 해주라, 반응하라라고 우리에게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살펴볼 것이 무엇이냐면, 그러면 미련한 자는 도대체 누구입니까? 미련한 자는 누구인가? 우리 신약에 보면 고린도전서 1장에 그런 말씀이 나타납니다. 하나님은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사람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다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하나님의 미련함이 사람의 어떤 지혜와 총명과 능력보다 탁월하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고린도전서 1장 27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게 하시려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미련한 것들을 택하였다라고 설명을 합니다. 오늘 미련한 자의 잠언 말씀을 쭉 읽다 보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 아, 미련한 자가 바로 바로 나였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얼마나 미련하고 우둔한지, 정말 미련투성이인 저에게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미련한 자의 어리석음에 따라 대답하셨구나, 그리하여서 우리가 구원에 이르게 되었구나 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그 미련한 방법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가운데 보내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지 않으셨습니까? 하나님은 아주 극진히 낮아지셔서 우리에게 맞추어 주신 분인 것을 우리는 묵상하게 됩니다. 미련한 자에게는 그의 어리석음을 따라 대답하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어리석음에 따라 정말 우리의 면면을 보면 답이 없어요. 답이 없어요. 뭔가 일을 맡기거나 추진하더라도 인생 가운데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도 답이 없는 인생인데 하나님이 친히 답이 되어 주셔서 해결책이 되어 주셔서 우리의 어리석음을 따라 대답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은혜를 누리고 구원에 이르게 된 것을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바울이 신앙의 연륜이 더 쌓아짐에 따라서 내가 죄인 중에 괴수라고 고백했던 것처럼 정말 하나님의 선명한 빛 앞에 서면 설수록 우리는 너무나 우둔하고 미련한 어리석은 자인 것을 다시 한번 고백하지 아니할 수 없는 것을 말씀드릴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자, 오늘 말씀 그렇습니다. 미련한 자의 어리석음에 따라 대답하기. 이 말씀은 다시 한번 우리에게 적용되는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로, 그 큰 사랑으로, 그 큰 하나님의 구원의 인도하심으로 우리가 이 자리에 서게 되었던 것을 다시 한번 고백하게 되는 오늘 잠언의 말씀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말씀 또 묵상하면서 미련한 자의 길, 게으른 자의 길, 자기 지혜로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는 자의 길을 걷지 말고 하나님의 경외함의 길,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따르는 그 하나님 경외의 세계관을 가지고 살아가기를 결단하고 살아가기를 적용하는 또 한 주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이 시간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미련한 자 같은, 스스로 지혜롭게 여겼던 자와 같은 저희들을 인도하셔서 대답해 주셔서 그 어리석음에 따라서 반응해 주셔서 우리가 구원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은혜를 감사하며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스도의 은혜 가운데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길, 그리고 또 한 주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영육간의 간절함으로 붙들어 주시고 모든 상황 가운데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그 선한 길을 걷는 저희들 되게 해달라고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